네.
월급을 얼마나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월급 <laughs> 섬 하나, 섬 하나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
어? 많이 줄수록 좋아? 섬, 섬을 하나 사갖고 못 오게.
예. 저 노후에 섬에 가가지고, 예, 굉장히 저 펜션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고, 예, 커피 팔면서, 예, 그냥 그렇게 늙어갔으면 좋겠어요.
예. 예. 어. 옛날에 어떤 사람이 아주 남자들 세 명이 엄청난 죄를 저지른 거야.
예. 음.
에? 죄를 저질렀어. 그래서 이것들을 그냥 무인도에다 서희를 넣어놓고 따로따로 다른 무인도에다 하나씩 넣었어.
응.
하나씩. 어, 그러면서 그래 아이고 그래 평생 어.
하나씩만.
거기서 사는데 소원이 뭐냐 마지막으로 하나씩만 말을 해라 그랬어.
응, 응.
근데 어떤 사람이 나는 담배를 좀 줬으면 좋겠다. 한 사람은 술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
담배, 예.
평생 먹을 걸로. 예, 술을.
술을, 예.
한 사람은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여자나 하나 넣어줬으면 좋겠다.
얼마, 어, 예.
이 이런 거요.
<laughs> 이, 이, 예, 저요?
선생님은 누구를 넣었으면 좋겠어? 무엇을? 어, 음.
저? <laughs>
은큼하게 웃는 것 보니까 여, 여자구만 여자예요. <laughs> 이거 아이고 꼬람이야 꼬람이야.
아니, 아무래도 저는 담배를 필 줄 몰라요.
예, 예. 예, 담배 못 피고.
담배를 아예 안 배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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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그러니까 줘봐야 저한테 필요가 없어.
없어. 그런 게 필요 없고.
술도 딱 소주 두 잔이면 끝나.
응. 어, 안 돼.
어, 평생 먹을 게 안 돼. 근데 제가 지금 딸이 셋이잖아.
응. 예, 예,
예. 그러니까 여, 여자가 있으면 제가 그 무인도를, 예, 그, 그 군민들을 많이, 아까 보성 군민 <laughs> 군민들을 다 켜가고 제가 군수할 수 있잖아.
예. 응. 어, 어, 어.
군수. 군수하면서 살려면 아무래도 여자가 낫더라.
없다. 여자가 낫지.
<laughs>
은큼하게 합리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아주 꼬로마니 은큼하니 말하네.
은큼해도 어쩔 수 없어.
자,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 하나는 여자 소원대로 한 거야.
그래가지고 한나는 여자, 술, 한나는 담배, 음에
하나는 술, 하나는 담배 이러고 딱 준 거예요. 여자를 넣어준 데를 한번 가봤더니 이십 년 돼갖고 갔더니 진짜 몰골이 다 뒤졌어.
가봤더니 이 이십 년 전
눈만 뜨면 쭉쭉쭉쭉쭉쭉 해가지고 아주 할 일 없으니까 둘이서 쭉쭉 얘기들은 저러라니 열 명 넘게 있고 일 년에 하나씩, 아니 일 년에 하나씩.
할 일 없으니까 열 명 넘게, 열 명밖에, 이십 년 동안 열 명밖에 안 됐어. 제가 갔으면 한 이십 명. <laughs> 좀 약한 사람이었네.
예, 그러니까 열 명 넘게 있었단게.
열 명 넘게. 아, 이거 죄송해요.
예. 몇 명인지 확실히 못 하겠어, 모르겠어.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얘기들은 열 명 넘게 있고 눈구녕하고 쏙 들어가고 살이 쪽 빠져갖고 얼마나 쭉쭉이를 했던지 얘기가 눈이 끼리 해갖고 이러고 있더리야.
그니까, 아, 예. 예. 그래.
어, 근데 이제 술만 넣어준대.
술만 넣어준 사람은
거기는 완전히 간 경화가 걸려갖고 이 간이 그냥 서버렸어요.
간, 가, 간이 작동을 못하고, 음아, 예.
간이. 응, 뭐 어디에 그래갖고는 곧 죽게 생겼더리야.
고추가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어, 이 혼자 계속 술 먹어갖고. 근데 있잖아, 담배 넣은데 거기는 타잔처럼 날아다니더래.
담배. 예. 타잔처럼.
어, 담배가 몸에 좋은가 봐. 타잔처럼 날아다니더래.
<laughs> 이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그래서 아니 담배가 담배가 그렇게 좋냐?
예.
어떻게 이렇게 건강에 달려다닐 수가 있냐?
그러니까, 예.
그랬더니 담배만 주고 라이터를 안 준 거 있지.
그랬더니,
<laughs> 무용지물 돼가지고 별 수 없으니까 혼자 열심히 상겨. 아이고 세상에.
야,
짠짜잔짠짠 짠짜잔 짠짠 짠! 예. 자, 그럼 이 대목에서 저 대목으로 넘어가는 이 대목에 예, 이동아님의 세월도둑이 신청 들어왔어요.
예. 아, 이동안 세월도둑 저 그 노래 잘 모르는데 어, 옆에서 불러주 저기 옆에서 해주세요.
예. 잘 몰라. 어, 예. 제가 조금 해주면, 응, 네.
네, 해주시면 제가 이 노래 잘못 불렀다가 동아 형한테 욕 뒤지게 먹. <laughs> 야 너는 이, 근데 그 뒤로 또 배웠어야 되는데 한번 해보죠 뭐.
어, 어, 왜? 나도 별로 몰라, 그 노래 잘.
저도 몰라요.
예. 아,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그렇게 말해.
제가 제가 뭐 네, 네,
이동아 씨한테.
네.
<clears throat> 못한다고 타더지 말고 홍보를 더 해라 그래.
못 한다고. 아, <laughs> 아니 근데 선생님이 옆에 계시니까 자동으로 이게 손이 주머니에 들어가고 <laughs> 뭔가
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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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laughs> 막 뭔가 불량기가 있어져.
아니 아까부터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저도 모르게.
어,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나, 나 아우 옆에 사람 잘 만나야 되는데 <laughs> 내가 참 선량한 심의를 갖다 이상하게 만들어 버렸네.
네. 어찌했을까? 음아.
참말로 환장하겠네.
어, 이게 키가 맞을란가 모르겠네.
자.
한 반, 반 키 정도 한번 내려주시오. 네.
오메 이렇게 만지니까 아주 근육이네, 근육. <laughs> 오메 손이 튕겨져 나와보구만.
선생님 여기 뽕이야, 뽕. 뽕 넣었어.
뽕이야. <laughs> 나는 여자들 가슴에 뽕 넣어가지고 춤추다가 모가지로 뽕 올라온 걸 내가 봤는데 어, 뽕, <laughs> 뽕 넣은 사람 처음 봤어.
근육에다 뽕 넣었어. 근육에다가.
예, 아이고 또 이것이 무엇이다요, 주씨.
수박 주스.
응.
수박 주스.
이거 방송하다 막 먹어도 되는겨?
어, 괜찮아요.
아, 괜찮아?
유튜브 방송은 이런 걸 더 좋아해요.
어. 하고 싶은 대로 먹어야 돼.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건배.
건배.
건배도 여러 가지가 있어.
응.
잔, 대, 보지. 그다음 보지.
맞대.
그 다음에 <laughs> 우리가 가족같이 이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내가 우리가, 그럼 그 뒤에는 본인이 하는 거야.
예. 족. 예.
시작. 우리가.
남이가. <laughs>
아따 우리가 그럼 족같이 하려 하니까 아따 진짜.
족같이 해야지.
네.
제가 노래교실을 다니면서 배운 게 있는데 그 선생님이 이거 원조이신 것 같은데 누나, 오빠.
네. 네. 뭐? 응. 응. 누나? 오빠.
누나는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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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히는 게 누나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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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예, 올라타는 게 오빠.
응. 응. 예. 그래, 다 누우는 것이 누나고, 뭐, 옷 벗는 것이 오빠고. <laughs> 어떻게, 아직도 어려갖고 그런 말을 하면 쓰가디. 그거 사십구 금 같아. <laughs>
아유,
살다 살다 내가 우리 피터펀님이 사준 걸 먹은 게 더 맛있네.
네. <laughs> 살다 살다.
어, 오, 세상에.
어우, 야.
아우, 너무.
고창에서 올라온 수박 같아요. 맛있죠?
그러니까 겁나 맛있네요.
어, 겁나 맛있더라고요.
예, 겁나게 맛있네.
어.
그런데요, 신청곡이 또 왔는데요.
예, 예, 예. <laughs> 신청곡.
<laughs>
아, 무섭네, 여기. 야, 아니, 근데 다음에 올 때는, 어, 우리 딱 보니까 우리 천재원 씨 팬들이 여기 많이 계시네.
아, 예. 음. 아. 예, 저를 이뻐해 주시고 또 이제 제가 친, 천재원이를 진짜 친조카처럼 이렇게 아끼거든요.
예. 예. 응. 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는 우리 또 팬 여러분들이 저를 오셔갖고 이렇게 막 응원해주고 오메, 옛날에는 제가 천재훈이가 이뻐갖고 막 이렇게 밀어줬는데 요새는 재훈이 덕분에 내가 먹고 산다.
아. 아, 그래요?
아, 나 참말.
<laughs> 이 마음 알랑가 몰라.
어? 알랑가 몰라.
이거 하나면 되지 뭐.
너무너무 감사해요.
어, 그러니까.
아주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제가요 무심세월 노래하면 마음이 무심해진다 그랬는데요. 우리 피터펀이 속으로 훑어보면서 불러불고 막 훑으면서 그냥 부른 것이 아니라 저 밑에 거시기까지 가서 훑어서 토해내는 소리가 너무너무 <laughs> 아주 다 싹 훑어보는 거야.
아, 그렇다. 쌍거리 없어. 아, 아유, 예.
아이고 욕봤어. 어쩌면 노래를 이렇게 열심히 하냐. 진짜 복받을겨.
아, 예.
그러니까 아무나 최고 인기가 되냐고. 아무나. 오, 나는 진짜 보다 보다 처음 봐.
어, 어찌했을까? 아, 그래요?
이렇게 성심성의껏 만들었는데 어째 딸만 만들었을까?
<laughs> 제, 제가 평생 소원이 딸만 낳는 거였어요.
<laughs> 예. 어. 딸만 낳는 거 아들은 싫다.
어, 정말. 아들이 지금, 지금도 들이대는데 혹시라도 아들이 생길까봐.
그랬더니 딸이 예, 예. 어, 예.
아, 지금도 도, 도망 다녀요.
어, 어이, 그래요.
지금도.
그러니까 딱 이렇게 날짜를 좁아 가갖고 이날 하면은 딸 낳겠다 그래갖고 셋을 낳은 것이요?
네.
어, 그러구나.
하나 더 있어, 딸.
예, 예. 또 있어요?
장모님이 난 딸.
장모님이 딸, 딸 그래서 딸이 너희구만.
딸 넣으시오.
예. 아이고 세상에 노무 딸까지 입양해서 키우고 있구나.
어. 음. 밖에 세 명 더 낳았어, 내가.
어, 예, 그랬구나.
<laughs>
아이고 세상에. 자, 근데 있잖아요.
웃고 삽시다.
저는 노래 교실에서 노래를 할 때 추임새를 엄청 넣거든요.
예, 예.
추임새.
예.
그러면은 우동 짬뽕 그러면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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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짜야.
예. 예. 자, 웃자. 아, 그래요?
한번 해봐. 아이샤. 우동 짬뽕 시작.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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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
짜장 우동 짜우 짜우 짜우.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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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
짜장 우동은 짜우 짜우.
아, 알겠습니다. 시작.
짜장 우동.
자, 웃자, 웃자, 웃자.
박자를 맞춰봐.
네, 자,
짜장 우동 그러면 짜우 짜우 이렇게 가는 거야.
웃. 오케이, 시작.
짜장 우동
자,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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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
우동 짜장 우동 짬뽕 우동 짜장 라면 웃자라 웃자 웃고 삽시다.
짜장, 짜, 웃자, 짜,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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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웃자, 웃자.
<laughs> 저 웃자라 웃자 했잖아.
어, 아,
그러니까 우동 짜장 라면 우동 짜장이야.
이야, 그런 게 있네.
야, 그럼 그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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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죠? 자, 우동 짜동 우동 짜장 라면 우동 짜동.
웃지, 웃자라, 웃자. 우동, 짜장, 라면. 아, 너무 짬, 우동, 짜장,
웃자라 웃자. 우동 짜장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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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우동 짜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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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동 짜장 라면 웃자라 웃자 웃고 삽시다.
우동, 짜, 웃자, 짜, 짜, 웃자, 짜, 웃자, 우, 우라, 우. 인지 알았어요.
<laughs>
<laughs> 뭔 얘기인지 잘. 근데 이게 바로 안 되네.
어, 예.
가면서 차 안에서 연습해가지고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연습을 하세요. 예.
웃자라 웃자.
예, 웃자라 웃자. 어머나 세상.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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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지.
어머.